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. 오늘은 고추 그 곁가지 따는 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어, 제 거는 아니고 제 거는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아직까지도 키가 작고 심은 지가 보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곁가지를 아직은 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이 운동과 두 군데 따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 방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두 농가가 이제 오랫동안 평생 여기서 농사만 지신 분들이시라 나름대로 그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그거 한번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그냥 각자 농가에 맞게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심은 지 지금 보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고추 상태가 이렇게 키가 작아요. 어, 저는 아직 시간이 조금 더 있어야 되고 두 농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고추 곁가지 일찍 따시는 분, 그 앞집에 사시는 분인데, 음, 어르신은 팔십일, 아줌마는 팔십 대신 분, 두 네 분이 따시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심은 날짜는 지난 사월 이십오일 날 심어 이제는 완전히 자리를 잡았죠. 음, 각자 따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, 음, 여기는 보통 키가 지금 심은 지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됐네요. 지난 이십오일 날 심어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됐고, 그 분지수는 첫 번째 방아다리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나 다섯 개 정도 나왔네요. 어, 이렇게 분지는 삼 분지 나온 것도 있고 이 분지 나온 것도 있는데, 이 삼 분지가 두 개, 세 개 나왔죠. 여기 또 이 분지고 이렇게 나온 상태인데 나머지 곁가지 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어르신들도 오랫동안 하신 방법이라 무시할 수 없는 방법이에요. 물론 곁가지의 기준은, 어, 키가 절간이 짧을 때는 따고 절간이 길고 키가 클 때는 늦게 따라고 했거든요. 근데 그런 기준은 이 어르신들한테는 전혀 통하지 않는 말입니다. 앞집, 앞집 어르신인데 앉아서 잘 따시네요. 이쪽 거 좀 한번 따보실래요? 요 앞, 앞, 아, 요 앞에 거 좀 한번 따보실래요? 오, 고추가 굉장히 좋네요. 그럼 위에, 위에 몇 개 남겼어요?
두 개도 남기고 한 개도 남기고 개지없어.
그리고 밑에 딱 훑어버리는 거예요?
아, 야.
아, 두 분이 따시는데 이번에는 아저씨가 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따시는 거예요? 기준이?
방아다리 밑으로 입자 서너 개 들어가고 또 훑어.
잎을 몇 개 남겨요?
세 개.
아, 잎 세 개 남기고 나머지는 밑에 그냥 막 훑어버려요?
막 굴러리 훑. 어. 그래야.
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여기 이쪽 거 좀 보여주세요. 이쪽 거. 그 위에 잎을 몇 개 남겨요? 방아다리도 다 따시네요?
세 개나 했더라.
예?
응?
잎을 그냥 본잎을 몇 개를 내버려둬요? 여기다 잎을 세 개 남기고 밑에는 다 훑어요?
세 개! 야,
어, 이래도 고추가 잘 달리나 봐요.
그래 많이 달리오.
아, 그래요? 많이 달려요?
응.
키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, 어, 절간이 길이가 첫 번째 절간이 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양쪽으로 한쪽은, 한쪽은 삼 점 오 센티미터, 한쪽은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위로 다섯 개 올라갔는데, 그리고 방아다리 첫 번째 방아다리까지의 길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전체 키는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어, 이거 대가 굉장히 굵고 그 고추가 완전히 지금 한 달 정도 되니까 완전히 자리를 잡았고요. 거의 꽃은 굉장히 많이 와 있고 현재 고추가 달린 거는 없는 상태고요. 또 이 농가 따는 거 다른 농가입니다. 여기 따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훑으실 때 이거를 완전히 끝까지 다 훑으시는 거예요?
예.
아, 그럼 방아다리 밑으로 아무것도 안 남기고 다 훑으시는 거예요?
예, 방아다리 밑으로 남겨놓으면 비가 오면은 흙이 다 튀어갖고 바로 병이 와요.
예. 예.
그리고 똥물도 바로 생기고.
아, 아, 그럼, 그럼 매년 이렇게 하셨어요?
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해주는 게 매년 이럽니다. 한 몇, 몇 번 이렇게 해봤는데 여기 이게 지금 현재 잔인해도 얘네들이 제일 깨끗해.
아, 예. 네. 어, 그럼 심으신 건 언제 심으셨어요?
사월 이십오일 날 심었어요.
사월 이십오일 심었으면 거의 오늘이 이십이일이니까 한 달 다 됐네요.
그렇죠.
한 달 다 되고 또,
이제 한 달 다 됐으니까 얘들이 이제 한, 한 달 동안 영양가를 다 빨아먹었으니까 이제 내일 모레는 뚫고서 비료 줄 거예요.
예, 예, 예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첫 고추가 달렸네요. 여기 요 방아다리에.
그렇죠. 예.
그 방아다리 저 고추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
그 처음에는 따줬는데 따줄 거 없어요.
예. 에.
그냥 여기 위에 달린 거하고 따게 되더라고.
아, 그래요?
예. 그래 놔둬요 그냥.
아우, 굉장히 잘 됐네요. 지금 자리를 굉장히 잘 잡았네요. 그 밑에까지 그냥 완전히 그냥 가차없이 훑어버리네요.
예. 예, 예. 좀 불쌍해도 할 수 없어.
아, 예.
이게 제일 깔끔해.
네.
조금 이제 좀 지들이 저기 하겠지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여기는 제거하기 전 모습이고요. 좀 많이 우거져 있죠. 어, 제거하고 나니까 뱅하죠. 아무것도 없잖아요, 이 집 거. 어, 양쪽 집 거 나중에 자라는 정도도 한번 체크해보고 결과가 어떻게 나올런지 끝까지 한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어, 다음에 제 거 방아다리 제거하는 것도 한번 올리도록 하고요. 어, 추비 주는 것도 올리고 올릴 게 많네요. 고추 자주자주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